자, 이제 하나의 작업이 남았는데 미디어 룸으로 또 가는 거예요. 자, 미디어 룸. 자, 여기 미디어 룸에서 이번에는 요 배경이라고 써 있는 거 있죠? 배경. 이 배경을 지금 음악 트랙에 있는 그 다음 트랙으로 가져와 주세요. 음악 트랙에 있는 그 다음 트랙으로 이 배경을 가져옵니다. 자, 요 음악 트랙 밑에 들어간 이 영상을 클릭하고 여기 양쪽 화살표 됐을 때 동영상의 전체 길이하고 똑같이 맞춰주세요. 이 길이를 이 동영상 길이하고 똑같이 이렇게 맞춰줍니다. 이렇게 요 배경의 길이를 이렇게 똑같이 맞춰주는 거예요. 자, 오 번 트랙에다 갖다 놓은 이 영상을 먼저 우리가 잘라볼 거예요. 기능 단추에 이렇게 자르기. 자, 자르기 한번 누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이미지를 자, 십육 대 구는 그대로 두시고요. 십육 대 구는 그대로 두시고 좀 크기를 줄여서 검정 부분이 별로 안 들어가게 이렇게 자, 조금 줄여주겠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들어가는 거는 괜찮아요. 그리고 나서 확인 눌러주세요. 제가 아, 왜 이 영상을 가져왔냐면 이 바깥의 부분이 좀 화려해서 가져왔어요. 이 영상에다가 우리가 액자를 한번 만들어 보는데 일단 이 밑에 있는 배경을 클릭하고 밑에 있는 배경을 클릭하고 도구 클릭해서 마스크 디자이너 들어갈게요. 자, 도구 클릭해서 마스크 디자이너 들어갑니다. 자, 도구에 마스크 디자이너 들어갔으면 창이 하나 나왔을 거예요. 이 창에서 지금 저는 이렇게 격자를 보이게 했는데 여러분들도 클릭해서 눈금선 클릭해서 십 곱하기 십으로 좀 둘게요. 왜냐면 그냥 참고만 하려고 그래요. 자, 여기 있는 단추 클릭해서 눈금선 십 곱하기 십 한번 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어, 여러분들 지금 보면 맨 마지막에 있는 아이콘이 있어요. 지금 여기는 이미지로 마스크를 만드는 거고 여기는 텍스트 마스크. 여기는 우리가 브러쉬로, 브러쉬로 마스크 만들 수가 있는 건데 마지막은 사용자 지정 선택 마스크 생성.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이렇게 점이 찍혀 있는 걸 한번 클릭하겠습니다. 자, 점이 찍혀 있는 걸 한번 이렇게 클릭을 해놓고 어, 지금 뒤에 영상이 다 보이기 때문에 여기를 선택한 트랙만 표시에다 체크를 할게요. 다른 영상 보이지 않고 지금 우리가 보는 저 영상만 보이게끔 맨 밑에 선택한 트랙만 표시에 누르면 위에 있는 영상들이 하나도 안 보이고 지금 있는 이미지만 보이게 돼요. 자, 요거에 체크를 없애면 뒤에 있는 이미지들도 보이게 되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선택한 트랙에만 표시에 체크를 하고 마스크를 만들어 볼게요. 음, 이거 하실 때는 이렇게 창을 크게 하셔서 넓게 보시고 하셔도 좋아요. 왜냐하면 어, 이 바깥으로 선택되는 부분이 조금만 남게 하려고 그러니까 이렇게 조그만 창을 갖고 하는 것보다는 여기 있는, 제가 보통 때는 이 최대화 단추를 안 눌러서 사용하는데 지금은 최대화로 해놓으면 조금 더 큰 화면에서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이렇게 클릭하면 여기 클릭이 들어가요. 자, 여기 보면 제가 여기를, 여기를 클릭했어요. 여기가 아주 조금 들어 남아있게 한번 클릭하면 이렇게 사각형이 딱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오른쪽도 여백을 조금 두고 이렇게 클릭하면 이렇게 파란 줄이 생겨요. 외곽선으로 이렇게 파란 점이 생기게끔 클릭을 해서 처음 점과 만나주세요. 바깥으로 조금만 남겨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란 선이 이 안에 생기게끔 만들었어요. 이건 나중에 자꾸 해보시면 되니까 지금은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외곽선보다 조금만 들여서 한다 생각하시고 점 네 개만 찍는 거예요. 하나 찍고 그 다음에 가로 끝에 찍고 그 다음에 세로 밑에 찍고 가로 왼쪽 끝에 찍고 처음 점과 만나고. 자, 이런 거 하셨을 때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중간에 클릭해서 이렇게 드릴 수도 있고 다시 뺄 수도 있고 하는데 지금은 그냥 네 개의 점만 선택해 놓겠습니다. 우리가 여기 제가 이걸 좀 줄여놓고 왼쪽에 보면은 페더 반경이라는 게 있어요. 페더 반경. 여러분들이 지금 액자를 만드는 건데 이 페더 반경을 약간 주면 영상하고 액자하고 경계선이 뚜렷한 게 아니라 약간 뽀샤시한 효과를 줄 수 있는데 페더 반경은 그냥 이 정도만 줄게요. 이. 자, 여기 있는 페더 반경을 그냥 이만 줬어요.
E 쓰고 엔터 치시면 되죠. 아니면 이 화살표를 클릭하시든지. 자, 근데 지금 보면 우리 마스크가, 마스크가 어떤 게 마스크가 된 거냐면 여기서 지금 이 부분이 마스크예요. 이 부분이 보이고 그 나머지가 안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왼쪽에 보면 마스크 반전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보면 마스크 반전. 여기다 체크를 해줘서 액자를 만드는 겁니다. 자, 마스크 반전 누르니까 지금 외곽만, 외곽선만 됐는데 예전에 우리가 하던 액자 그 프레임 사진은 선명하게 경계선이 나타났는데 지금 여기는 이미지하고 약간씩 어우러져요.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그냥 확인 눌러줄게. 여러분들이 이거는 포토샵이나 아니면 다른 데서 꾸밀 수 없는 그런 색이죠. 사진에 들어있는 색이니까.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외곽선이 됐는데 이 경계가 뚜렷하지 않고 약간 뽀샷이에요. 이거는 우리가 페더 값을 얼마 주냐에 따라서 그런데 페더 값을 너무 많이 주면 또 액자가 굵어져요. 그러니까 페더 값을 너무 많이 주지 않고 그리고 반전을 눌러서 이렇게 만들었어요.